과일이 두 종, 유부초밥 두 종, 하리보, 피치맛. 아주 철저한 도시락통입니다. 이건 뭐죠?
귀요미.
오, 엄청 예쁜데. 가자, 용문산으로.
가자!
맛있나요?
음, 너무나 맛있어.
어제 싸놓은 유부초밥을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머, 어머, 어머.
맛있다.
응. 반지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에 껴주세요.
가운데 손가락?
네.
어떤 의미죠?
<laughs> 거기 끼는 게 제일 괜찮습니다. 아, 너무 귀엽네요.
짠!
짠! 등산 커플 반지. 물안, 어, 물안개가 너무 멋있게 당기는데?
카메라에 담겨?
근데 여기는 약간 구름처럼.
저기 아니야?
저산이야?
<laughs> 비절달 노래해야 되는데 애들이 다 노랗지 않네.
우린 뒤졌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윗부분만 지금 다급하게 노래졌네.
어, 어.
큰일이다.
다 왔습니다.
왔죠, 왔죠.
소형차 삼천 원 되겠습니다. 참고하세요.
한 명당 이천오백 원씩 또 표를 끊었습니다.
용문사를 들어가기 위한 표네.
아, 그런가? 그럼 우리 끊을 필요가 없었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 무조건 끊어야 돼. 무조건.
아, 무조건 끊어야 돼?
어. 이거 봐.
그렇군요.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어가지고.
아, 갑시다. 안녕.
Hi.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스틱도 챙겼다고.
Hi. 스틱 뿜.
스틱.
아주 정상적인 상태죠.
아주 부은 정상적인 상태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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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왼발, 왼발.
야, 그림자.
갑니다. 그래, 이거 인증샷 찍지 말자.
왜?
우리 어차피 정상에서 찍을 거니까. 고생길 시작. 십오 분 걸었더니 용문사 템플스테이 하는 곳과 등산로 입구가 보입니다. 표지판 요런 느낌.
맞긴.
이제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와, 천백 살 이상이래. 이게 바로 용문사 은행나무. 와, 끝까지 올라갑니다. 세로로도 다 안 당깁니다. 대박 사건. 해발 백오십 미터 갑니다.
십 분에 일어났습니다.
예, 해발 이백 미터. 굉장히 안내가 잘 돼 있어요.
숨이 차오른다.
숨이 차오른다. 가자. 어, 이백오십 미터 정도에서 달콤한 물을 먹었습니다.
한 이백오십 미터?
겁나 달아요. 이게 뭘까요? 모르겠는 이쁜 꽃이 나옵니다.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누리장나무.
뭐야? 아, 누리장나무? 신기합니다.
이제부터 절벽이 시작됩니다.
아, 나는 뒤졌다.
가자.
아, 마당바위 이백구십 미터 나왔습니다. 숨찹니다. 물이 먹고 싶습니다. 파인애플 푸딩을 먹겠습니다. 원래 과일 먹으려고 그랬는데 과일 찾기 힘들어서 과일 푸딩 먹습니다.
비에스에 파는 겁니다.
안 씻고 올래?
이따가.
물티슈 있잖아.
근데 물티슈 갖고 안 될 것 같아.
아, 엄청나게 뜯기 힘듭니다. 오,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laughs> 맛있나요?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사실 처음 먹어봐.
손 씻으러 왔어요. 짠.
아, 어, 진짜 차가워. 대박.
어우, 그냥 마당바위야.
마당바위. 마당바위가 뭐지? 저건가? 이것이 마당바위인가? 마당바위입니다. 와. 해발 칠백십 미터에서 밥맛 뿌띠 몽쉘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꿀탕 아니야?
그 밥안바 맛이 나. 여러분 산에서 먹으면 뭐든지.
너무 맛있습니다. 핸드폰 든 팔도 후들거리네요. 아니, 이게 돌덩이를 다 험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화이팅.
하리보 반지 화이팅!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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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빡세!
빡세고.
앞으로 언제까지 더 올라가야 할지. 지금 팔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 정상이라고 옵쇼? 길이 막판 갈수록 장난이 아닙니다. 왜 용악산이라고 안 했지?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다.
이거 가도 봐, 그 길이 있나 봐.
그래?
용문사 방향이 가잖아.
아, 내려가는 거?
어.
그러게. 평상도 있어.
아, 이런 데서 밥 먹어도 되겠다.
그나마 온전하게 붉은 쪽에 단풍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초록색. 진짜 거의 다 왔는데도 중간중간에 쉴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뭐 까마득하네요. 까마득해. 백 미터 남은 마당에 이제 비장의 무기를 꺼냈습니다.
보스터.
먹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계획적입니다.
어. 음.
드디어 용문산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대박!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아, 이제 밥 먹을 수 있다.
나 살려줘.
<laughs> 와, 천백오십칠 미터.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 저쪽에 마을 쪽에 저희 차가 있습니다요. 맛있는 식사 시간!
야.
우리의 식량, 전투 식량. 특별히 주문했죠, 비겸이가.
맛있습니다. 먼저 먹어보.
증기방기,
닫아줍니다. 얘는 좀 복잡해.
발열체.
발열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도구도 많습니다.
음.
숟가락도 들어있어요.
얘를 넣고 얘를 다시 넣어야 돼, 안에.
아하.
탈산소제를 빼고. 네.
엥.
오늘 밥 못 먹나? 맥가이버 칼을 가지고 다니는 이 유 사람 힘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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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성공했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 발열체 넣었어?
음, 이거 빼고 넣고.
발열체가 있어서 찬물을 붓습니다.
어, 이제 봐봐. 봐봐, 봐봐.
오, 오, 너무 신기해. 부글부글 끓는 제육비빔밥과 야전식량. 아니, 여러분, 그, 저 그 파인애플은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말벌이 와가지고 파인애플 단맛에 빠져가지고 가지를 않아요. 미치겠네요.
응.
저희 그나마 컵으로 잡는 게 현실적이었습니다.
됐다. 응.
우리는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
날 죽이려고 쳐다보는 거야.
어, 아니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주얼 대박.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촉촉한 비빔밥 느낌인데 촉촉해서 더 맛있어.
음. 여기는 제육 소스인 것 같은데?
제육 소스랑 참기름을 넣고.
음.
거의 뭐 비주얼은 둘이, 둘이 차이가 없어.
어.
음, 어때?
음.
음, 비슷한 맛이 납니다. 전투식량 가져오실 때 김을 반드시 가져오세요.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왕. 맛있죠? 벌을 방생하기 위한. 오, 됐다. 테이블 빼기 수준이야.
후. 집에 가자. 가자.
가자. 머리가 산발이네.
나도.
추노다, 추노. 기념으로 하는 와중에 눈에 띄는 김사랑 산악회.
음.
지금 굉장히 끔찍한 계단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렌지로 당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군.
인생 오렌지입니다. 제가 먹자고 쫄랐습니다.
드디어 완등.
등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등했습니다. 완등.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용문산 일단은 너무 빡세고요.
집에 가자.
몇 시간 걸렸지?
우리 여덟 시간.
여기를 다시 갈 바에야 한라산을 다시 가겠습니다. 천구백 미터짜리. 장난 아닙니다. 여기 다시는 안 오겠습니다. 하지만은 너무나 의미가 있었고 너무 재밌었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솔지에로 숙소로 갑니다.
봐요. 바이.
갑시다. 따라라란따 따라라라. 차 너무 멋지다.
<laughs> 차밖에 없잖아.
<laughs> 와, 심, 진짜 위장막이야?
심지어 위장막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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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게 만든 거지?
진짜면은 아닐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이게 진짜 짜증나거든, 이게.
어.
음.
아, 군용 지프차에서 오늘 취침할 예정입니다. <laughs> 여기 이런 식으로. 어, 다리 안 넣어도 되네? 다리를 넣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다리를 넣었으면은 자는 거 자체가 불편할 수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완전 불편할 것 같긴 했지. 나는 그것까지 고려를 했음에도 여기를 예약하고 싶었. 이쪽은 화장실. 차랑 거의 붙어있긴 하지만 부엌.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고 이제 화장대입니다. 군대 마크를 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도 카키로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했고, 여기는 티비. 티비를 이제 거의 뭐 옆에서 봐야 되던지 아니면은 다리를 어, 이쪽으로 어, 어 근데 누웠을 때 이제 안 보일 것 같네요.
누워서 옆, 음, 옆으로 누워서.
이 턱 때문에.
디스인가요?
근데 저는 여기가 좋아요. 여기 뒤에 이런 거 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 휘발유통. 지프차에 그 바퀴 달려있는 거.
진짜 바퀴 달린 집이네.
진짜 바퀴 달린 집이네?
음.
숯불 바베큐를 하러 왔는데 고기 삼 종을 근처 농협에서 열심히 골라서 왔습니다. 도마호크 굉장히 기대되고요. 이것도 되게 깔끔하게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뭐 겁나 맛있겠죠? 김치랑 상추 이런 것도 몇 번어치 사고 집에서 가져오고 조그만한 거 사온 것들.
와우 와우. 도마호크 파이야.
토마호크 도마.
안녕. 도마호크는 돈마탱입니다. 소세지 구울 타이밍인데 그 손님이 한 명 더 오셨어요. 소세지 색깔 하신 분이 한 명 오셨어요.
소세지가 뭔지 아시는 분?
어, 근데 진짜 너무 근데 귀엽다. 라고 쳐다보고 있어. 가나. 노란 친구 밑에 와 있습니다. 아, 직화구이 어떡합니까? 농협에서 한우 업진살을 사야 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유부초밥 남은 거 구이입니다. 근데 겁나 맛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그릴 자국 생겼어. 방에서 끓여온 존마탱 라면 맛있는 라면.
방금 끓여온 라면. 마늘, 마늘 좀 넣을 걸 그랬다.
소세지 먹어. 갈비 남은 걸 잘라주니까 냉콤 엄청 잘 먹습니다. 고기 맛을 알아버린 친구입니다. 안녕. 어.
앵뚜양, 너의 마음을 보여줘. 우리가 어린 시절에 하던 뽑기야.
그러니까.
뽑아서 긁어야 돼.
어, 완전 재밌다.
그래서 내가 동전을, 동전을 준비해야 돼.
완전 재밌다.
뽑아서 긁어야 돼.
이게 일 탄이지?
일 탄이야. 우리 삼 탄까지 해야 돼.
이...
남성이 여성에게 질문을 하고 여성은 거짓 없이 대답한다.
어.
대답 거부 시 벌칙으로 상대방이 주는 벌주를 한 잔 마신다.
어.
섣부른 거짓말은 파국을 초래하므로 거짓말을 금지한다.
아, 나 거짓말 안 해.
그러니까 상품 설명에도 이 질문이 안 나와 있어.
어, 알겠어.
그리고 이거는
계곡으로 가는 문입니다.
우와.
여름에 오면은 좋을 것 같은 곳. 재밌게 놀았다, 등산.
다음에는 계곡으로, 계곡 여행으로 여기를 다시 오겠다.
응. 솔지에로를 다시 오겠습니다.
우리 다음에는 다른 컨셉으로 한번 가보자.
뭐 등산 말고?
아니, 마차.
어. <laughs>
<laughs> 아니면 슈퍼카. <laughs> 그래.
그러자. 그러자. 다른 데로 오자.
응, 어, 그래.
우리는 찝차는 정복했어.
음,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바이. 귀여워.
개인 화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느낌 보고 저렇게 리프트를 타고 가는 사람들 뒤로 갑니다.
십 분이면 올라간다며.
그러니까 거짓말이야.
거, 거짓말을 했네.
어때요?
힘들어.
<laughs> 우린 용문산도 갔다 온 사람들이잖아.
준비 안 된 산행은 힘들어.
오, 오늘 오길 매우 잘했습니다. 여기 오니까 자꾸 되게 어머니 감성으로 자꾸 카메라를 켜게 되네요. 오, 빨간색 엄청 예쁘다. 안녕.
하이.
Hi, 완전 예쁘다.
하이.
완전 예쁘다, 완전 예쁘다.
하이.
왕, 모노레일 좋겠다. 예쁘긴 하다.
그지?
그치? 이 사이로 지나가면 좋긴 하겠다. 이래서 모노레일 하는 거구나.
뿅.
계속 이런 천천히 가는 길, 빨리 가는 길이 있는데 귀엽다.
아, 이거는 완전 얘 뭐야?
예, 몰라.
구절초?
구절초입니다. 빈혈에 좋다고 합니다. 구와 관련이 있는 사람.
구월 구일 구땡.
네이버 스마트 검색을 활용하는 빗겸씨. 무슨 꽃일까요?
아스타?
우선국이라.
우선국.
우선국이라고 합니다. 아니, 빨간색 너무 예쁩니다. 뒤에 다양한 게 있어서 너무 예쁘다. 짠! 짠!